오늘 새벽 말씀의 샘은 진짜 힘은 다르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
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, 알렉산드리아인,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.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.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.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.
스데반은 지위도 높지 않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할 진짜 힘을 가졌습니다. 스데반이 가진 힘에 대해 살펴봅시다. 첫 번째, 힘은 은혜로 옵니다. 스데반의 힘은 공부나 자격에서 온 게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었습니다. 그는 삶으로 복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우리도 기도하고 말씀에 붙들릴 때 그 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진짜 힘은 불편함을 줍니다. 스데반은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그를 미워했습니다. 복음은 사람들의 가식을 건드리고 숨기던 죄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. 진짜 힘은 그렇게 드러납니다. 세 번째, 진짜 힘은 얼굴에 나타납니다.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 같았습니다. 담대하고 평안했습니다. 성령 충만하고 기도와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은 얼굴에서부터 성령의 흔적이 보입니다. 진짜 힘은 감출 수 없습니다. 스데반은 세상이 감당 못할 힘을 가졌습니다. 우리도 그 힘을 원합니다. 은혜로 오는 힘, 복음으로 불편함을 주는 진실의 힘, 성령 충만이 얼굴로 드러나는 거룩한 힘. 오늘도 묻습니다. 나는 어떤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